각 구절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모두가 다 여호와를 믿고 따르고 섬기고 있죠. 그러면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호와를 믿고 따르는 구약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해 볼 것 같으면은 32절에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니라. 지키지 아니함으로 불순종해서 광야길에서 모세를 따라 나왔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수없이 죽어나가는 그와 같은 역사가 있게 되었던 것이죠. 이 여호와의 이 말씀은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 대선지자라고 그렇게들 하죠. 예레미야를 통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예언. 그건 실상이 아니죠. 예언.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예언하는 것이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절에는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이지 참 형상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신 이 말씀은 후에 이루어질 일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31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앞으로 때가 되면은 그럴 때가 올 텐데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랬습니다. 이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으로 말미암는 그런 그 언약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 그래서 구약에도 바로 메시아가 올 것을 전부 다 아주 고대하고 기다렸죠. 막상 예수님을 보내주셨을 때에는 그들이 예수를 알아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영접치 아니함으로 이방인인 우리들에게까지 예수의 이름이 증거되고 오늘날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천국 백성으로 택함을 입고 이 혼탁한 세상에 살아갈지라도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새 언약을 맺으리라고 그랬는데 이 언약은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서 종살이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낼 때에 그들과 맺은 그 언약하고 다른 거라는 거예요. 다른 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은 말씀이 뭡니까? 십계명 아니에요? 십계명. 모세오경으로 말미암는 율법의 말씀, 그것 그런 거 아니야. 이 얘기예요. 그래서 32절에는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하다. 그거하고 다른 거다. 그런 그 새 언약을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33절에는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랬습니다. 내 법을 바로 우리들 이 속에, 우리들 마음속에 둔다는 겁니다. 마음속에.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께로 난 자는 그 속에 씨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씨가. 오늘날 예수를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친백성들은 우리들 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씨가 있어야 돼요. 씨가 없으면은 거듭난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마태복음 13장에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씨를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바로 저 들판에 있는 저런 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우리 심령밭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들 마음에. 그래서 밭에 밭이 있으면 씨를 뿌려야 되고 씨를 뿌려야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천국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첫 열매인 십자가의 도, 그 말씀의 씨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면은 우리들 심령밭에 씨가 뿌려지는 거예요. 씨가 뿌려지고 난 다음에는 열매가 맺어야 되는 것이죠. 열매가. 열매가 맺어지기 위해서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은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어야 많은 열매가 맺힌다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갈라디아서 4장 6절 7절에 있는 말씀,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셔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바로 그 아들의 영을 영접한 그들이 너희가 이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다 하고 말이야. 천국 백성이 된다 하고 말이야. 우리들 마음에 누가 있어야 돼? 아들의 영인 보혜사께서 계셔야만이 바로 천국 백성으로 택함을 입게 된다. 택함을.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 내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랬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며도 아니야. 속에 둔다는 게 속에. 우리들 이 마음 속에. 예수 믿는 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겉으로 아무리 거룩한 척하고 해도 내 속 마음이 거듭나지 못하면은 천국 못 가요. 예수를 오래 믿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단 죽기 전에 그래도 자기의 잘못된 인생의 삶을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예수를 오래 믿으면 믿을수록 내가 거듭나지 못하면은 아집이 강해요. 아집이 아주. 그래서 아주 그 예수를 믿는 분들 가운데는 뭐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 아주 자기를 버리지 못해가지고 아집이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 뜻대로 모든 걸 하려고 그러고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없어. 다 그냥 내 앞에 와서 무릎 꿇으라는 식으로 그런 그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아직 예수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스스로 자기를 모르는 거지, 자기를. 그러니까 나는 오래 믿었으니까 난 당연히 구원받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신앙하는 분들이 있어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계신 아들의 영 보혜사께서 분별을 주셔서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거, 가야 될 거, 가지 말아야 될 거, 이걸 분별을 해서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바로 이 그들이 예수를 믿는 자들이에요.
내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리라 그랬습니다. 기록하리라. 우리들 마음에 기록을 한다는 거예요. 기록. 마음의 기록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들 내 마음은 이게 율법이어서 율법에 내 마음이 기록을 못하게 해. 믿지를 못하게 해. 예수님께서 주신 그 진리의 길을 가지. 왜 너만 그렇게 살아? 세상 사람들 다 이렇게 사는데 하면서는 여기서 거부를 해서 기록이 안 돼. 기록이. 그래서 예수를 믿는 분들은 거듭거듭 기록을 해야 됩니다. 거듭거듭. 우리가 예수 믿는 분들이 거듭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신 분들입니다. 근데 그 거듭났는데 아직 어려. 그래서 장성하려면은 거듭거듭 날마다 주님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고자 하는 믿음 가운데에서 날마다 거듭나야 되는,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한 겹, 두 겹, 세 겹 이렇게 자꾸 거듭나는 거예요. 이런 신문지나 종이 같은 것도 한 겹 하면은 툭 하면 찢어지잖아요. 근데 이것이 다섯 겹, 10겹 저거 되면은 안 찢어집니다. 그 이치와 마찬가지예요. 우리들의 이 심령이 거듭나는 거 단번에 장성하게 이루어지질 않아요. 믿음으로 여러분들은 거듭났지만은 우리들이 장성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자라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래야만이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록, 마음의 기록을 한다. 그 후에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여기에 대해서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여호와를 믿고 따르는 분들이 관심이 없어. 관심이. 그들이 34절에 그들이 다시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그들이 누굽니까? 새 언약을 받은 그들이 이웃과 형제들한테 전하기를, 얘기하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니 그랬어요. 여호와를.
새 언약을 받고 좌우를 분별하고 난 다음에는 여호와를 알 필요가 없다. 여호와. 이게 여호와가 한 얘기예요. 여호와가. 그래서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믿음이 어린 자나 장성한 자나 다 새 언약을 받게 되면은 나를 알기 때문이다. 그게 나를. 누구를 알아요? 여호와가 어떤 분인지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바로 우리들에게 증거해 주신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 아담의 정체, 아담 안에서 역사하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것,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라고 하는 것, 이것을 깨달아 알고 난 다음에 여호와를 알려고 하겠어요? 더 이상? 여호와에게서 벗어나야 되는 거죠. 벗어나야. 여러분들, 여호와가 구약에 있어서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 그와 같은 역사로 돼 있어요. 전에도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구약의 역사를 보면은 정말 참 세상에서도 이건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이 아니에요. 근데 이 여호와를 믿고 따라가게 되면은 여호와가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 것처럼 여호와를 믿고 따라가는 자들도 남을 진노하고 저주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죽이는 이와 같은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또 아시겠지만은 저 중동 지방의 이슬람교, 이스라엘의 그 예루살렘이 자기들의 성지라고 싸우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서로 예루살렘이 자기들 성지라고 싸우지 않습니까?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누구예요? 기독교나 유대교는 야훼 하나님을 믿습니다. 야훼. 또한 이슬람교는 알라라고 하는 신을 믿어요. 알라. 그 알라가 바로 여호와고 야훼가 여호와다 그 말이에요. 여호와. 전부가 다 그들이 이 구약을 모세오경을 믿고 따르지 않습니까? 그 말씀들을 누가 줬어요? 여호와께서 주신 말씀이에요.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도 여호와께서 주신 것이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 것을 알지 못하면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를 영접치 못하게 되면은 여호와가 참 하나님인 줄 알고 따라가는 거예요. 구약에도 여호와가 얘기하기를 내가 참 하나님이다, 그런 구절이 있어요. 예레미야서 10장 10절에 보면은 여호와가 내가 참 하나님이야. 참 하나님이라고 하면서는 진노하고 저주하고 죽이는 그와 같은 역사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소망하고 믿고 천국에 가기를 원하는 천국의 진리의 참 하나님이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라면은 그런 데가 어떻게 천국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예수 안에 계신 진리의 참 하나님은요, 진노, 저주, 죽이는 그런 역사가 없어요. 그런 역사를 하시질 않아요. 이 땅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를 섬기면서 입으로는 예수를 찾아, 예수를 믿는 분들이 여호와를 따라가고 있으니 이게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러니 율법 위에 오신 진리이신 예수님을 모르는 거죠. 요한복음 16장 1절서부터 볼 것 같으면은 15장 26절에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을 말씀해 주셨고, 보혜사께서 오시게 되면 그가 나를 증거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내가 이와 같은 말을 주는 것은 너희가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모르면 실족할 수밖에 없어. 예수를 믿어도 실족해. 근데 그들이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의 백성들을 진노하고 저주하고 정죄하고 죽이는 일을 해. 죽이는 일. 그 죽이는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의 교파 교리에 들지 않으면은 남 죽이는 일 하는 거예요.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냥 뭐 죽이는 일을 하면서는 그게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도 다 실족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가 가는 길이 어느 길을 가는지를 이걸 몰라. 그 대표적인 것이 성경 말씀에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이 어땠습니까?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여호와를 아주 그 열심으로 섬겨서 여호와에게 아주 그 충성하는 그런 사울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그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찬란한 빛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 빛 가운데서 소리가 사울아, 사울아. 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죠. 뉘시니까 네가 핍박하는 바로 내가 예수다. 그랬을 때에 눈이 멀었다 그래요. 눈이 멀었어. 오늘날도 바울에게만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그런 역사가 다 있습니다. 그게 약하게 오느냐 강하게 오느냐 거기에 따라서 내가 느끼지 못하고 지나갈 뿐이지, 처음에 이 십자가의 도 말씀을 받고 좌우를 아담의 정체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여기서 막 그냥 막 요동을 치는 거예요. 요동을. 우리 이 육체가 있는 동안에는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이 요동, 지진이 막 내 마음에서 지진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진이. 뭔가 그냥 막 복잡하고 지나갔던 내 신앙생활과 내가 오늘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 바를 막 갈피를 못 잡게 되고 마음의 눈이 멀어버리는 거예요. 마음의 눈. 우리 육신의 눈이 멀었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마음의 눈이 멀게 된 그를 아나니아에게 데리고 갔을 때 아나니아가 다시 봐라, 다시. 그 얘기는 성경을 다시 보라는 거예요. 다시. 이제는 예수 안에서 성경을 다시 봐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여호와의 말씀 안에서 아무리 봐도 예수 못 만나. 그런데 여호와를 믿고 따르면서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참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3절에는 저들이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죽이는 일을 한다고 말이에요. 사울이 아나니아에게 가서 말씀의 은혜를 입고 그러고 난 다음에 고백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까지는 여지껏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에게 내가 종노릇 했었구나. 그걸 깨달아 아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오늘날에도 여호와를 따라가는 것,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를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알아야 되잖아요. 예수도 알아야 되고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여호와가 하는 얘기가 새 언약을 받은 후에 너희 생각에 두고 너희 마음에 기록한 이후에 너희는 내 백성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깨달아 알고 난 이후에 여호와를 알려고 하지 말라는 거야. 여호와를. 왜? 너희들이 이제 나를 아니까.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신앙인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무슨 말씀인지도 몰라요. 구약에는 여호와로 되어 있지만은 신약의 히브리서에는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히브리서 8장 8절서부터 11절에 있는 말씀에 그대로 인용을 했어요. 그대로. 단지 여호와를 주라고 해서 주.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에게 제가 묻습니다. 신약에는 왜 여호와가 없어요? 왜? 구약에만 여호와가 있. 이거 십자가의 도화를 깨닫지 못하면은 절대 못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약에는 여호와가 있지만은 창세기 1장에는 여호와가 없어요. 진리의 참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이기 때문에 창세기 1장에는 여호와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근데 2장에서부터 여호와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창조주 하나님이 6일 창조를 마치시고 제7일에 안식하셨다고 그랬는데 2장에 가서 역사해? 그러면은 성경 말씀을 거짓말이죠. 오늘날 여호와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경의 말씀을 부정을 하면서 믿고 있는 거예요. 부정을 해요. 그러니 예수를 알지 못하고 진리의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그들이 가는 길이 어디예요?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막 세상 것만 보고 가는 거예요. 세상 것.
성경 말씀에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보고 따라가는 자는 다 간음하는 자라고, 간음하는 자. 그런 말씀들을 이렇게 보면은 두려움을 가져야 돼. 내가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오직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도록 이걸 어찌 해야 되겠는가? 그게 사람으로 됩니까? 어느 누구도 안 돼요. 주의 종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세상을 이기신 보혜사께서 분별을 주시고 능력을 입혀 주셔서 오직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알지 못하면은 죄 가운데서 벗어나는 길도 어떻게 거듭나는 길도 영생의 길이 무엇인지도 절대 모르게 돼 있어요. 성경에 있는 말씀은 그저 그냥 뭐 누구든지 뭐 다 성경 열어보고 그냥 읽고 그냥 넘어간다고 그래서 깨달아 알 수 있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이 말씀 속에 감춰져 있는 그 비밀의 말씀은 직접 감춰놓으신 예수님, 죽었다가 다시 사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께서 오셔서 가르쳐 주시지 아니하면은 절대 모르는 거예요. 보혜사께서 오셔서 가르쳐 줬다고 하더라도, 가르쳐 줘서 이렇게 증거를 해도 내가 똑똑해서 내가 다 깨달아 알아서 아는 거라고 주의 종들도 이런 소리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소리 하는 순간 전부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주의 종이 뺏는 거나 똑같아요. 우리들은 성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 육신의 마음은 죽었어요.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그 말. 예수 믿는 분들이 다들 얘기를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내 뜻대로 안 살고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입으로는 아주 그냥 얼마나 그렇게 마음에 있는 소리를 하는지. 그런데 이 마음은 주님의 뜻대로 안 살아.
우리들 이 마음에 주님의 뜻대로 살려면 어찌해야만 됩니까? 율법에 내 마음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날마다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고자 할 때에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세상에 태어난 어느 누구도 주님의 뜻대로 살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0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는, 행하는 자라야. 아버지의 뜻이 바로 십자가의 도고, 십자가의 도가 새 언약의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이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과 내가 하나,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예수님의 뜻이에요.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계신 마음에 기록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그걸 믿음으로 본받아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행하고자 할 때에 보혜사께서 함께 하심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기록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아들의 영 보혜사께서 함께한 자는 우리들 이 심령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거예요. 아직 내가 온전히 더 장성하고 거듭나야 되기 때문에 내가 확 그걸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이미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이 터를 성전의 터로 여러분들을 택하신 거예요. 그 터 위에 성전을 건축하는 거예요. 성전을. 여러분들이 순종하는 대로 이제는 거룩한 성전을 지어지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처소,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처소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이 심령의 거룩한 성전이 지어지고 예수님께서 이제 친히 좌정하셔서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곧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곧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내가 혼자가 아니고 내 마음속에 아들의 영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나와 동행하신다고 하는 거, 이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